3.1운동이 일어났던 1919년은 한반도에 기독교 복음이 전해진 지 30년 조금 넘는 초창기였습니다. 당시 기독교인 숫자는 15만 명 정도로 전체 인구의 1%였습니다. 그 당시 천도교 신자가 100만 명이었던 것에 비하면 기독교는 소수 종교였습니다. 그럼에도 기독교는 3.1운동의 모든 과정에서 주도적이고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한국교회 총연합회가 나라와 민족의 큰 평화와 조화를 기대하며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큰 평화와 아름다운 조화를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곳 한국기독교 100주년 기념관에 오신 모든 분들과 영상으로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국교회 총연합회 대표회장이시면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 총회장이신 장종현 목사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3.1운동 기념사. 한국교회가 하나 되어 102주년 3.1절 기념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 선월과 애국지사들의 희생과 헌신에 감사하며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예수교 대한성결교회 총회장이신 김윤석 목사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진리총회장이신 홍정자 목사님께서 오늘 주실 말씀 본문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성경 말씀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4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한국교회 총연합 대표 회장이시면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 총회장이신 소강석 목사님께서 미완의 3.1운동 한국교회가 이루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끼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3.1운동은 우리 민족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국민의 의식구조와 생존권을 되찾기 위한 애절한 계몽운동이었고 위대한 민주주의 운동의 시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출애굽기 5장을 보면은 애굽의 압제하에 종노릇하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러한 운동을 하였습니다. 특별히 모세라는 지도자가 나타나서 민족의 생존권 그리고 자유와 인권을 누리는 운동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마침내 그들 역시 자유를 찾고 자주 독립을 하는 역사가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3.1운동은 상해의 신한청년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이 우리나라의 애국지사들에게 전이가 되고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3.1운동의 이면에는 우리 기독교 선교사들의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역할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당시 남장로교관 북장로교관 간에 선교본부에서는 선교사들의 정교분리 원칙을 아주 강력하게 하달하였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들은 정치적인 이슈에는 절대로 거리를 두면서 순수한 영혼구원, 선교활동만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일하는 선교사님들이 볼 때는 일제의 만행이 너무나 반민주적이고 반휴머니즘적이며 반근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들은 자신의 신앙 양심과 소신을 가지고 미션스쿨과 교회에서 성경이 말씀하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 박애, 인권, 그리고 민주주의를 가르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당시 기독교 미션스쿨과 한국교회는 민주주의와 진정한 인권운동의 산실이요 진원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3.1운동의 정신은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한 민족의 자주 독립과 민주정신을 회복하여 인류 공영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목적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교사들이 교회와 학교에서 성경이 가르치는 자유와 인권 그리고 박애정신이 무엇인가를 가르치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신앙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거리로 나가서 민족의 자유와 독립을 외쳤습니다. 당시 예수 믿는다는 것은 천국 가는 것이요, 그리고 애국, 애족의 애민의 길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선교사들이 그렇게 가르쳤고 초기 기독교 신앙 지도자들이 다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특별히 클라크 선교사와 맥킨 선교사는 청년들이 3.1운동을 준비하고 있을 때 은근하게 동조하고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3.1운동 100주년을 기념하여 제가 KBS 다큐 제작에 협력하면서 미국에 가서 클라크의 후손과 맥킨 선교사의 후손들을 만나서 직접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들이 얼마나 우리 민족을 사랑했으며 우리의 조국을 사랑했는가를 가슴으로 절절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선교사님들이 3.1운동뿐만 아니라 민족의 자유와 인권을 위해서 얼마나 희생했는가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상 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이 선교사님들이 3.1운동뿐만 아니라 민족의 자유와 인권, 자주 독립을 위하여 얼마나 수고를 하셨는가. 사무엘 마페 선교사와 모리 선교사는 아예 3.1운동 집회에 직접 참여를 하였다가 감옥에 갇히기도 하였습니다. 특별히 스코필드 선교사는 파고다 공원에서 만세를 외친 사건을 비롯해서 제암리의 그 참혹한 사건을 사진으로 찍어서 외신 기자들과 기자회견까지 하여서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만약에 스코필드 선교사가 아니었으면 3.1운동은 장롱의 어떤 그 역사의 뒤안길에 고사로 사라지는 그런 비참한 역사로 아마 남았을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대부분의 선교사들이 미국에 있는 가족과 친지들에게 일제의 만행을 알리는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저는 군산 제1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아주 시골에 있는 학교인데요. 근데 군산 제1고등학교의 전신은 전킨 선교사가 세운 영명학교였습니다. 그때 영명학교의 교장 선생님이 오늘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마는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국제진료소 소장이신 인요한 박사님의 친할아버지십니다.
그런데 그때 영광 여고 학생과 영명학교 학생들이 태극기를 들고 나가서 장터에서 3.1운동 만세를 불렀습니다. 그때 학생들의 3.1운동을 린튼 선교사가 은근히 동조해주고 지원을 해주며 그리고 부추겨 주셨습니다. 3.1운동 그 연설문까지 써가지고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조선 총독부에 의해서 교장 자리에 쫓겨나서 미국으로 강제 추방, 물론 이건 나중에 뭡니까? 그 신사참배 운동을 하다가 결국 강제로 추방을 당하셨습니다만, 린튼 선교사는 미국 전역을 다니면서 3.1운동의 진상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아틀란타 국제신문에 바로 보도되게 되었고, 이러한 소식이 급기야는 백악관에까지 알려지게 됩니다. 장롱이 고소로 붙일 뻔했던 3.1운동의 기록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사무엘 마펫, 모리 선교사만 알지, 그 린튼 선교사가 학생들을 동조하며 부추기며 태극기를 만드는 데까지 도와줬던 그 귀한 우리 모교의 교장 선생님이시고 우리 인요한 박사님의 친할아버지신데 오늘 그래서 이 자리에 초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요한 박사님 오셨는데 이 자리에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필라델피아의 장로교 선교역사 박물관에 가서 그런 기록과 편지들이 수두룩 쌓여있는 걸 제가 보았습니다. 제가 린튼 선교사님의 편지도 보았고, 이게 사실 동영상이 있으면 다 영상으로 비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선교사들이 영적 분위기를 고조시켜주는데 문제는 우리 기독교 지도자들이 독립운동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할 것인가, 이걸 두고 굉장히 고민을 합니다. 그때 적극적으로 사회 참여를 하며 정무적 감각이 아주 감각이 탁월했던 남강 이승훈 장로님께서 교회가 앞장서서 3.1운동을 해야 한다고 목을 핏대를 올리며 외칩니다. 그런데 복음주의자였던 길선주 목사님 같은 분은 대부분의 목사와 장로님들이 3.1운동에 앞장서는 것이 정치적 행보로 비춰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나서는 것을 몹시 꺼려합니다. 이때 이승훈 장로님은 1919년 2월 10일부터 28일까지 19일 동안 서울과 평양을 24차례나 오가면서 회합을 가집니다. 그러면서 한국교회에서 당시 가장 존경을 받고 있었던 길선주 목사님에게 찾아가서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길 목사님, 나라를 찾지 못한 교회와 천당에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나라를 찾고 백성의 주권을 찾으면서 복음도 전하고 천당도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한마디에 길선주 목사님은 바로 무릎을 꿇습니다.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이승훈 장로님은 자기보다도 더 연하의 목사들에게는 막 욕을 하면서까지 막말을 하면서까지 그렇게 설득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감리교회 신석구 목사님 같은 경우는 기독교의 정체성을 포기하면서 어떻게 타종교와 협력하며 민족운동 3.1운동을 할 것인가. 그런데 금식하며 기도하는 중에 하늘로부터 이런 음성, 이런 감동을 받았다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종아, 4,000년 동안 전해 내려온 온 강토를 빼앗겼는데 찾으려고 하지 않는 것이 어찌 죄가 아니더냐. 마침내 신석구 목사님이 33인 가운데 제일 늦가기로 동참을 하였지만 자신의 신념과 신앙적 소신을 다하여 끝까지 나중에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감옥까지 가셨고 6.25 때 순교를 하셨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로 당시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자기 교회 안에 성도들만 돌보는 것만이 목회가 아니다. 목회의 영역을 민족과 국가로 넓혀야 한다는 인식의 전환을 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러한 3.1운동의 정신이 일제 36년 동안 지속이 되어서 끊임없이 독립운동가를 배출하였고 마침내 우리가 일제로부터 해방을 얻게 되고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되어 이제 우리는 지금 102주년의 3.1운동 기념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라의 민족의 흥망성쇠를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해방을 받고 자유 대한민국에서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렇게 위대했던 3.1운동도 아직은 미완의 3.1운동으로 끝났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3.1운동의 진정한 목표와 정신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민족의 자주 독립을 세우는 것이고 이 땅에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인류 공영과 세계 평화에 기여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나라는 여전히 내부적으로 국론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로 지금 남아있습니다. 그러므로 102년 전 3.1운동도 한국교회가 주도하고 이끌어갔다면 오늘 이 미완의 3.1운동도 한국교회가 완성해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기 위해서는 아직도 발굴되지 않는 3.1운동의 사료나 독립운동가들의 행적과 업적을 우리 한국교회가 앞장서서 발굴하고 드러내는 데 앞장을 서야 합니다. 두 번째, 한국교회가 국민통합을 이루는 화합의 중재자 역할을 해야 합니다. 한국교회는 어떠한 한 종파에 절대로 서서는 안 됩니다. 분열된 국론을 하나로 모으고 초갈등 사회를 화해사회로 만드는 피스메이커 역할을 우리 한국교회, 우리 한교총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남북의 평화와 통일을 위한 가교 역할을 해야 합니다. 남북관계에 있어서는 보수와 진보 나눌 수 있지요. 그러나 평화와 통일에 있어서는 진보와 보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민족의 평화를 이루고 통일을 이루자는데 무슨 진보가 있고 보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언젠가는 남과 북이 자유롭게 왕래하며 평화의 노래를 부르고 더 나아가 통일이라고 하는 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이 평화의 꽃길을 누가 열어야 합니까? 우리 한국교회가 앞장서서 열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미연으로 남아있는 3.1운동을 완성하는 길입니다. 오늘 3.1운동 102주년을 맞아 기념예배를 드리는 여러분과 방송을 통해서 함께하는 모든 사랑하는 애국 크리스찬 여러분 모두에게 이러한 역사, 이러한 조국의 귀한 미션의 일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교회 협의회 총회장이신 김홍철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대한민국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시고, 이어서 대한예수교 복음교회 총회장이신 정인성 목사님께서 한민족의 평화적 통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보수개혁 총회장이신 김명희 목사님께서 한국교회 연합과 부흥 그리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각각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일제강점기의 선교사들의 배후 지원을 통해 기독교 지도자들을 주축으로 민족 대표 33인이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시고 우리나라의 자주독립을 만방에 선포하게 하시고 한국교회를 귀한 도구로 삼으셔서 점화된 의지를 모아 출애굽과 같은 해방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와 섭리에 감사를 드립니다.
위하여 기도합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 스스로 화목제물이 되신 주님의 삶을 본받아 한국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평화의 씨앗이 되어 갈등과 분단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희생과 사랑의 자리를 회복하게 하시옵소서.
교회를 세워주신 성령 하나님, 믿음의 선조들의 희생으로 세워진 대한민국이 3.1운동의 정신과 역사, 민족 통합의 정신을 망각한 채 이기적인 모순으로 양분되어 대립하고 있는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에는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대표 총회장이신 이형훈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격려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1919년 3월 1일 토요일 기독교 지도자 16명이 포함된 민족대표 33인은 탑골공원에서 독립선언서를 발표하고 대한민국 당시 조선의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이를 기점으로 서울을 비롯한 전국 주요 도시, 특별히 전국의 주요 교회들을 중심으로 만세운동이 펼쳐졌고 곧 전국적인 독립운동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격려사에 이어 다음은 평화통일연대 대표이신 강경민 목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3.1운동에서 한국교회가 민족의 독립이라는 공동선을 위해 타 종교와 협력하여 독립의 기운을 진작시켰던 일은 일찍이 칼빈이 통찰한 일반은총에 대한 신앙적 실천이었습니다.
3.1운동에 공로를 세우신 분들의, 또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분들의 그 후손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 첫 번째 감사패를 받으실 분은 윌리엄 린튼 선교사의 손자이신 임요한 박사님이십니다. 감사패 윌리엄 린튼, 한국명은 임요한. 윌리엄 린튼 선교사는 1895년 미국 남장로회에서 파송되어 선교한 유진 벨, 한국 이름 배유지 선교사의 사위로서 1912년 의료 선교사로 들어와 교육 사업에 헌신하던 중 1919년 3월 1일 운동을 목격하고 미국 애틀란타 평신도 대회에 참석하여 비폭력으로 저항한 3.1 운동을 세계에 전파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은 린튼 선교사의 사역과 유진벨 가문의 4대를 이어온 사랑과 헌신 위에 이룩된 것입니다. 이에 우리의 존경과 의지와 감사를 더하여 이 패를 후손에게 드립니다. 2021년 3.1운동 102주년을 기념하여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회 대표회장 소강석 이철 장종현 목사, 신석구 목사님의 그 고손이신 신원철 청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3.1운동 민족대표 신석구 목사 후손 신원철.
오늘의 대한민국은 3.1운동의 민족대표로 온 몸을 던지신 신석구 목사님과 그의 희생의 대가로 인고의 세월을 살았던 후손들의 헌신 위에 이룩된 것입니다. 이 민족을 위한 목사님의 정신과 실천을 이어가고자 우리의 존경과 의지와 감사를 더하여 이 패를 후손에게 드립니다. 2021년 3.1운동 102주년을 기념하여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회 대표회장 소강석 이철 장종현 목사. 이필주 목사님의 그 외손녀이신 노신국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외손자께서 대신 나오셨습니다. 네. 감사패 3.1운동 민족대표 이필주 목사 후손 노신국. 오늘의 대한민국은 3.1운동의 민족대표로 온 몸을 던지신 목사님과 그 대가로 인고의 세월을 살았던 후손들의 공헌과 희생 위에 이룩된 것입니다. 이 민족을 위한 사랑과 실천을 이어가고자 우리의 마음과 의지에 감사를 더하여 이 패를 후손에게 드립니다. 2021년 3.1운동 102주년을 기념하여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회 대표회장 소강석 이철 장종현 목사. 이 시간에는 3.1운동 3.1절 노래를 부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백석예술대학교 박주옥 교수님이 3.1절 노래를 선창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같이 합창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1919년 3.1 만세운동은 일본 제국주의의 폭압과 역병 창궐 등 절망적인 상황에서 빼앗긴 나라의 자주 독립을 선언하며 민족의 자존과 국민이 주인되는 민족 국가 수립을 선언한 위대한 행동이었다. 우리 선진들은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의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김으로 평등한 세상을 꿈꾸었으며 약육강식의 국제 질서 속에서 동양 평화의 길을 모색함으로써 한민족의 나아갈 방향을 제시했다. 한국교회는 3.1운동 102주년을 맞이하여 코로나19 팬데믹을 견뎌내고 있는 국민과 함께 위대한 대한민국의 기초를 닦은 선진들의 희생과 신앙을 기억하며 다음과 같이 선언한다. 1. 한국교회는 생명 존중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자유, 평등, 인권이 보장되는 나라, 노동의 땅을 존중하며 자유로운 토론과 공정한 경쟁이 보장되는 대한민국을 소망한다. 3.1운동을 통하여 대한민국 건국에 이바지한 역사적 전통을 토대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한다.
우리교회는 평화의 사도로서 동아시아 교회들과 적극적으로 교제하며 여전히 일제의 침략 역사를 부정하는 일부 지식인들의 망언은 거부하되 상호 이해와 반성, 용서와 화해를 통해 과거사를 청산하고 치욕과 대결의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힘쓰며 대한민국이 이룬 민주주의와 경제성장의 성과와 민족애를 바탕으로 분단된 한반도의 평화적 통일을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한다.
셋째, 한국교회는 창조 질서의 보존과 억압받는 나라들의 민주화를 지지하며
순국선열 3.1 정신을 기리고 이어받기 위해서 만세 삼창을 다 같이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세 삼창, 제가 먼저 선창할 때 두 번씩 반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한국교회 만세! 한국교회 이 시간에 한국교회 총연합회 명예회장이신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증경총회장 장기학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십니다.